자, 오늘 육 차시네요. 교과서 이십이에서 이십육 쪽에 해당하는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그 물리학교에서 이제 어, 좀 확장되는 어, 부분으로 평면 운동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기술하는지에 대해서 예, 살펴볼 겁니다. 어, 우선 이제 평면 운동도 결국에 그 위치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이제 일 차원인 수직선상에서 얘기했던 것과 다르게 일 차원에서는 사실 벡터라는 개념 자체도 필요 없었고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현되거든요. 방향까지. 근데 이 차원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로만은 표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위치 벡터라는 것을 정의 내리는데, 그 위치 벡터는 뭐냐면 물체의 위치를 기준점에서, 그 기준점은 주로 원점이 됩니다. 영 콤마 영. 그리고 물체의 위치까지의 직선거리와 방향으로 나타낸 벡터입니다. 예를 들어서 P점의 위치는 요 알원, 요 화살표로 나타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크기는 요 길이가 되겠고 방향은 요 방향이 되겠습니다. 알투는 요게 되겠죠. 크기는 요거고 방향은 요게 되겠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물체가 P에서 Q로 요렇게 이동을 했다고 합시다. 위치를 바꿨죠. 그럼 P에서 Q까지의 변위는 요 R 벡터 빼기 알투 벡터 빼기 알원 벡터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변위의 정의하고 똑같습니다. 그 변위가 위치 변화량의 줄임말이고 나중 위치 빼기 처음 위치라고 정의 내렸었잖아요. 요거 그대로 그냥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 변위 벡터는 결국에 나중 위치 벡터 빼기 처음 위치 벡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글로 적어주면 이 변위 벡터는 그냥 변위라고 해도 됩니다. 예. 변위 벡터는 나중 위치 벡터 빼기 처음 위치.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변위의 정의와 다르지 않다. 단지 이제 그 벡터로서 이제 빼기를 하면 됩니다. 벡터 빼기는 예전에 설명해 줬었죠. 더하기로 바꾸면 되죠. 알투 빼기 알원은 알투 더하기 마이너스 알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알투 더하기 요 마이너스 알원은 요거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알원이 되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대가리랑 꼬랑지랑 붙었죠. 그러면 이제 맨 꼬랑지에서 맨 대가리로 이으면 요게 이제 바로 변위 벡터가 되죠. 그럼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까지의 직선 거리가 되고 크기는 방향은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를 향하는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다. 그냥 단지 벡터로 표현할 뿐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평균 속도는 그냥 뭐 그대로예요. 예. 요 변위 벡터를 시간으로 나누면 평균 속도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limit 씌워가지고 델타 t를 영으로 수렴시키면 순간 속도가 되는 거예요. 예. 이제 그 배웠죠? 예, limit. 자, 그러면 이제 순간 속도는 어떻게 내, 어, 되느냐? 이제 운동 경로의 접선 방향이 그 방향이 되고요. 왜냐하면 이게 확대해 보면 이제 순간이라고 하면 얘가 위치가 얼마 안 바뀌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순간 변위 벡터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그거를 시간으로 나누는 게 순간 속도가 되니까 요 방향은 요 얘의 이제 운동 경로를 이렇게 그려봤을 때 그 경로의 접선 방향이 그 순간의 속도 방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좌표축으로 분해가 가능하고요. 삼 차원이면 이제 세 개의 좌표축으로 분해가 가능하죠. 그렇게 해서 X 방향의 속도하고 Y 방향의 속도를 더하면 최종적으로 그 지점에서의 속도가 되겠고요. 이때 브이엑스는 X 방향 성분이 되니까 원래 속도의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이 브이와이는 원래 속도의 사인 세타가 되고요. 이때 세타는 이제 그, 어, 그 X축과 이루는 그 속도 벡터의 이 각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으로 보면 요게 이 순간의 속도 벡터인데요. 이 속도 벡터가 X축하고 얼마나 이제 각도가 기울어져 있느냐가 되니까 요렇게 하면 얘를 이제 X축하고 Y축으로 분해하면 요게 밑변이 되죠. 요게 이제 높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밑변은 빗변 곱하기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예, 빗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요건 높이가 되니까 높이는 빗변 곱하기 빗변분의 높이가 되니까 V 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다시 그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 요거의 크기는 결국에 요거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죠. 그래서 요거의 제곱하고 요거의 제곱 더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예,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일이 되니까 예, V 제곱에 루트 씌우는 게 예, 됩니다. 그래서 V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평균 가속도 벡터는 또 딴 거 없어요. 그냥 이제 이 순간의 속도가 브이원이고 이 순간의 속도가 브이투잖아요. 그러면 얘도 그냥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가속도의 정의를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요 평균 가속도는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나누기 이 속도가 변하는데 걸리는 시간, 요렇게 될 거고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limit 씌워가지고 델타 t를 영으로 수렴시키면 아주 짧은 시간분에 그 짧은 시간 동안의 속도의 변화량이 되어서 그 순간 가속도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보면 이제 요게 나중 속도죠. 이게 처음 속도입니다. 그러니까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라는 것은 나중 속도 더하기 마이너스 처음 속도 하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요 대가리랑 꼬리랑 붙어버리죠. 그러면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로 향하는 방향, 요 방향이 속도 변화량의 방향이자 가속도의 방향이자 합력의 방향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요 개념이 이제 나중에 등속원 운동의 그 가속도를 구할 때 필요한 방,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대충 얘가 이렇게 움직일 때는 대략 한 요, 요, 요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 예, 요 방향으로 힘을 받으면 얘가 요렇게 움직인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사실 예전에 배웠던 게 그냥 이 차원으로 확대됐을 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평면상의 등가속도 운동 분석을 해볼 텐데요. 자유낙하 운동을 먼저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평으로 던진 물체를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비스듬히 쏘아 올린 물체에 대해서 분석을 할 건데, 이번 시간하고 다음 시간, 오늘이죠. 오늘은 이제 자유낙하 운동하고 수평으로 던져진 물체의 운동을 정량적으로 분석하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통합과학 시간에 했던 건데요. 이제 물리학원에서는 이제 정량적으로 다뤘었고, 물리학 이에서도 뭐 똑같이 그냥 어, 어째 보면은 복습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자유낙하 운동은 지구의 중력만을 받아서 낙하하는 물체의 운동으로, 즉 합력이 중력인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정지 상태에서 물체가 자유낙하할 때는 이제 연직 아랫방향을 플러스로 잡으면 기술하기가 편해지죠. 그래서 뉴턴의 이 법칙을 세워보면 엠에이는 엠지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가속도가 플러스 G가 되죠. 왜냐하면 아래쪽을 플러스로 잡았으니까 아래쪽으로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 됩니다. 좀 가속도를 알았고요. 그 다음에 처음의 속도를 알았고, 처음의 시각을 알았고, 이 위치를 영으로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세 가지 정보를 다 알게 된 거죠. 가속도 알고요. 특정 순간 t equal 영일 때죠. 위치를 영으로 잡았고요. 근데 그때 속도를 영으로, 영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정보를 다 아니까 이제 미적분을 이용해서 임의의 순간의 속도와 위치를 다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임의의 순간 속도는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가 되잖아요. 근데 브이제로가 영이니까 지티가 되겠죠. Great teacher 지티.
<laughs> 그 만화가 있죠. 지티오라고. Great Teacher 오. 이 아니고 Great Teacher 오니즈카라고 이제 일본 만화인데 모르나? <laughs> 되게 재밌는데 되게 괴짜인 선생님이 하나 나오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 그 선생님이 주인공인 예, 만화인데 시험 기간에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높이는 아니, 높이는 아니죠. 이 노, 아, 높이라고 볼 수 있, 아, 이건 높이가 아니죠 지금. 왜냐하면 연직 아랫방향으로의 변위가 됩니다. 이거는 이분의 일 지티의 제곱이 되겠죠. 브이제로티는 브이제로가 영이니까 날아가는 거고요. 그리고 시간을 소거하면 이제 높이와 속력 사이의 관계가 나오죠. 그래서 이에이에스는 브이제곱 빼기 브이제로의 제곱인데 이때 A가 G가 되고요. S가 H가 되고 나중 속력이 V가 되죠. 어, 처음 속력은 영이니까 빼기 영의 제곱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식들로 임의의 순간의 속도와 위치를 알 수 있죠. 그 속도 위치 중에 하나를 알면 이 식으로 통해 나머지 하나를 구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 이걸 그래프로 나타내면 시간에 대한 속도 그래프는 이렇게 기울기인 가속도가 일정하게 기울기가 G로 그려지고 변위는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근데 물체를 연직 위로 던졌을 때는 어떤 이, 어떻게 이제 어, 잡은, 잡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연직 위로 던진 경우는 이제 문제가 있어요. 이제 속도, 처음 속도는 위쪽 방향이에요. 근데 가속도는 이제 아래쪽 방향이죠. 이제 어느 방향을 플러스로 잡을까라는 건데요. 그럼 사실 이, 이 경우에는 위로 잡아도 상관없고 아래로 잡아도 상관없는데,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사실 어, 일상적으로는 위쪽을 플러스로 많이 잡잖아요. 아무런 뭐 뭔가 특별한 조건이 없을 때에는. 그래서 보통은 항상 그런 건 아닌데 보통 관례적으로 연직 위로 던져진 물체의 경우를 분석할 때에는 연직 윗방향을 플러스로 잡고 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엠에이 equal F를 해보면 이번에는 운동방정식의 부호가 좀 달라집니다. 엠에이는 마 쓰면 되죠. 요거는 사실 뭐 부호 고민 없이 그냥 마 쓰면 됩니다. 마 쓰는데 얘가 이제 중력이 이번에는 아랫방향이고 좌표축을 위를 플러스로 잡았으니까 마이너스 엠지가 됩니다. 따라서 A가 마이너스 G가 되는 거죠. 이때 G는 그 크기만 나타낸 겁니다. G 자체는 구 점 팔입니다. 예. 그래서 아래쪽으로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 된다라는 거는 변함이 없죠. 이게 좌표축을 위로 잡았으니까 이제 가속도가 마이너스가 된 거예요. 근데 아까는 좌표축을 아래쪽을 플러스로 잡았으니까 가속도가 플러스가 된 거고요. 어쨌든 얘나 얘나 결국에 가속도는 연직 아랫방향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이때 속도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얘는 이제 더 이상 초기 속도가 영이 아니죠. 이 순간의 속도가 브이제로고요. 이 순간의 위치를 영으로 잡을 겁니다. 그러면 이 순간의 위치와 속도를 알게 되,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쪽으로 브이제로니까 플러스 브이제로가 초기, 초기 속도죠. 그래서 얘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인데요. 요 A 안에 마이너스 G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브이제로 플-, 브이제로 마이너스 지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연직 위로 던진 물체의 그 공식을요, 따로 V는 브이제로 마이너스 지티 이렇게 외울 게 아니고요. 그냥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인데 A 자리에 마이너스 G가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기억을 하십시오. 그럼 높이는 어떻게 되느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브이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입니다. 그러면 브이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에 A 대신에 마이너스 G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식은 똑같습니다. 그냥 단지 A 대신에 마이너스 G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에이에스는 V제곱 빼기 브이제로 제곱은 어떻게 구하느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A 대신에 마이너스 G를 넣으면 돼요. 그래서 이 곱하기 마이너스 G 곱하기 H는 V제곱 빼기 브이제로 제곱, 이렇게 식을 세워서 예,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식으로부터 각각 특정 순간 티초일 때 속도와 위치를 구할 수 있고요. 둘 중에 하나를 안다면 이 식을 통해서 나머지 하나를 구할 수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처음 속도 방향이 위쪽 방향이니까 플러스 방향이고요. 가속도는 마이너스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되죠. 그럼 이 티원인 순간이 어떤 순간이냐? 예, 최고점에 도달해서 속도가 순간적으로 영이 된 예, 순간이고요. 그 이후로는 속도가 마이너스가 되어서 속도의 방향 마이너스, 가속도의 방향 마이너스 같아서 속력이 다시 증가하는 어, 이런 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때 이제 최고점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 티원을 한번 구해볼게요. 근데 이 티원을 구하는 방법도 어찌 보면 이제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속도가 영이라는 걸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얘가 최고점에 도달했다가 다시 되돌아오면은 어, 속도가 마이너스 브이제로가 되죠. 그럼 이 순간에 대한 정보를 집어넣어서 얘가 대칭이잖아요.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럼 이 순간의 시각을 구하면 그 시각의 절반이 최고점에 도달한 시각이 돼요. 뭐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둘 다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최고점에 도달한 시각이 티원, 그 다음에 얘가 다시 원래 위치로 되돌아온 시각이 티투. 그럼 티투는 결국에 이티원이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러면 티원과 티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속도가 영이에요.
그리고 처음 속도가 브이제로고요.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 쓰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G의 티원이 되는 거죠. 따라서 요 티원은 G분의 브이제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얘가 브이제로로 위로 출발해서 다시 원래 위치로 되돌아오면 속도가 마이너스 브이제로가 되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브이제로가 될 때의 속도를, 아, 위치를, 아, 시간을, 어, 티투라고 하면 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습니다. 얘는 브이제로 플러스 마이너스 G 티투 이렇게 되죠. 그러면 티투는 G분의 이 브이제로가 되고요. 요거 자체가 이 티원이 됩니다. 올라갈 때 걸린 시간하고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이 같으니까. 그래서 티원은 다시 요걸 이용하면 얘를 구할 수 있죠. 예, 티원은 G분의 브이제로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얘가 편하지만, 예, 근데 풀이 과정에서 이렇게 풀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대칭을 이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서, 어, 이 블록 그냥 한번 요렇게도 풀어봤습니다. 그럼 최고점의 높이는 어떻게 구하느냐? 그러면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요. 요 식을 이용해 가지고요. 요 식을 이용해서 요 시간을 구했잖아요. 그럼 시, 시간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높이 구할 수 있죠. 근데 이게 복잡하겠죠. 왜냐면 시간에 대한 이차 함수잖아요. 그래서 계산 과정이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속도하고 위치 중에서 둘 중에 하나를 알면 요 세 번째 식으로 나머지 위치를 구할 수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서 한번 식을 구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에이에스는 그럼 이 곱하기 마이너스 G 곱하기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높이 H. 사실 여기는 생략된 게 있죠. 처음 위치를 영으로 잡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물리량은 변위거든요. 사실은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나중 위치 빼기 처음 위치, 요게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얘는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속력 얼마예요? 영이죠. 영의 제곱, 그 다음에 처음 속력이 브이제로의 제곱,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속력을 아니까 그 식 속력을 아니까 나머지 위치는 요 세 번째 식으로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요 H가 나오죠. 요 H는 이지분의 브이제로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최고점의 Y축 방향의 속도가 영이라는 거, 이게 이제 계속 이용이 됩니다. 예, 그걸 이용해서 높이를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속력이 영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 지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라는 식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이 수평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